습기 고민 해결, 실리카겔과 염화칼슘 제습제 비교 분석, 뽀송한 생활 필수템 공개. 5위입니다. 5,000원으로 100개의 실리카겔 제습제를 만나보세요. 식품과 제품을 눅눅함 없이 뽀송하게 지켜주는 종이타입 습기 제거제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물먹는 천하장사 제습제로 쾌적한 공간을 40개 스탠드형 세트로 습기 걱정 없이 안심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옷장습기, 이젠 걱정 끝. 염화칼슘 제습제로 뽀송함을 유지하세요. 옷걸이형이라 더욱 편리하고 60개 대용량으로 든든하게 할인 혜택까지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한내음 CUCO 염화칼슘 구슬형 제습제 리필 12% 할인으로 눅눅함은 싹, 쾌적함은 가득 채워보세요. 넉넉한 5kg 용량으로 더욱 안심. 1위입니다. 옷장 습기 걱정 끝. 뽀송뽀송 옷걸이형 제습제로 쾌적함을 유지하세요. 넉넉한 대용량 25개 입으로 옷을